안녕하세요, 코빗의 케빈입니다. 코빗뉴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밈코인 중 올해 최고의 인기를 누린 시바이누의 사용처가 빠르게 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유투데이에 따르면 미국 프로 아이스하키팀 캐롤라이나 허리케인스가 비트페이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시바이누 등 주요 가상자산을 결제 옵션에 추가했는데요. 이로 인해 허리케인스 하키팀의 팬들은 가상자산을 통해 다양한 상품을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 억만장자 윙클보스 형제가 지원하는 플렉사와 컴퓨터 e스토어인 뉴에그도 12월 초에 시바이누를 결제 옵션으로 추가했는데요. 이처럼 최근 사용처가 많아진 시바이누는 도지코인 킬러라는 명칭답게 시총 12위인 도지코인을 바짝 뒤쫓아가며 빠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다고 하네요. 두 번째 뉴스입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22일 자신의 트위터에 SEC 소송에도 불구하고 올해는 리플의 가장 강력한 해였다고 언급했습니다. 갈링하우스는 XRP 기반 주문형 유동성 채널인 ODL이 이제 리플넷 네트워크가 처리하는 미국 달러 표시 물량의 25%를 차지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일본과 UAE에 새로운 ODL 통로를 개설한 것과 더불어 CBDC를 위해 개발된 프라이빗 버전의 XRP 레저도 언급했습니다. 지난 11월에는 리플의 자금 조달 및 개발 분야 자회사인 리플X의 모니카 롱 총괄 매니저가 올 3분기 ODL 거래량이 전년 동비 대비 25배 이상 증가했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갈링하우스는 1년 전 오늘 SEC가 리플의 소송을 제기한 것은 리플뿐만 아닌 미국의 가상자산 전체에 대한 공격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중국 정부가 운영하는 중국 관영 매체 신화통신이 NFT를 발행한다는 소식입니다. 중국은 모든 가상자산 거래를 금지했으나 NFT는 회색지대로 남겨두었는데요. 중국 관영 매체 신화통신은 크리스마스 이브에 한정판 NFT를 11만 개 발행하여 무료로 배포한다고 합니다. 배포되는 NFT에는 2021년 한 해 동안 있었던 중국의 소중하고 역사적인 순간들이 총 11개의 컬렉션으로 구성된다고 하는데요. 해당 NFT는 중국 정부가 승인한 텐센트의 블록체인 GX체인에서 발행되며 출시된 NFT는 2차 판매나 경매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한편 중국의 NFT 발행 소식이 알려지자 중국 메타버스 관련 주식들이 일제히 상승세를 보인다고 하네요. 네, 오늘의 코빗뉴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